자, 두 번째 경기 시작됐습니다. 맵은 역시 타우크로스고요. 자, 먼저 6시부터 보죠. 6시 암흑동맹을 선택하신 꼬고루 암흑동맹 6시입니다. 자, 그리고요 9시 human을 선택하신 칸나칸나 휴먼입니다. 칸나칸나 휴먼이고요. 자, 일단은 꼬고루가 한 경기 앞서 나가고 있죠. 네, 워캠프 가고 있고요. 마찬가지로 칸나칸나 휴먼도 barracks 가고 있습니다. 한번 보죠. 자, 일단 워캠프 두 개 올리고 있고 한번 보죠. 자, 이번에는 one barrack training ground 가고 있는 칸나칸나 휴먼입니다. 좀 tech tree를 좀 다르게 가고 있네요. 자, 일단은 팜 지으면서 입구 좁히고 있고요. 자, 일단 tech tree 이번에는 좀 다른 경기 양상이 펼쳐질 것 같은데, 자, warrior 이제 한 마리만 뽑았네요. 팩이 있네요. 한 마리 더 뽑겠죠? 한 마리가 좀 안 되죠. 자, 설마 one warrior 러셀런트? 야, 지금 one warrior 러셀런트입니다. 자, 하지만 아이고, 이거 hold 안 까면서 오크파이터가 들켰어요. 아이고, 내려가면 이거 tech tree 들키죠. 아이고, 굉장히 아쉽네요. 자, 보죠. 일단은 training ground까지 봤고요. 자, 러셀런트라는 거 확인했을 겁니다. 이쯤 안 나온 거 보면. 자, 그래서 바로 달리고 있는 꼬고루 암흑동맹입니다. 자, 이제 한번 들어가는데요. 자, 막아줄 수 있을까요? warrior 한 마리 가지고는 좀 어렵지 않을까요? 자, 러셀런트 일단은 30% 정도 나눠냈고 아직 시간이 너무 많이 필요합니다. 네, 자, 올라가고 있는 오크파이터. 자, 이거 hold 안 까고 있어요. 이거 싸먹히면 답도 없는데, 자, 일단은 빼주고 있죠. 네, 최대한 버티고 있는 칸나칸나 휴먼인데 peasant 빨리 튀어나와야죠. 자, peasant 튀어나와야죠. 그렇죠. Peasant 튀어나왔고요. 자, 그리고 잘 싸워주고 있습니다. 일꾼 잘 뭉치면서, 예, 잘 싸워주고 있고요. 이제 답답한 꼬고루죠. 자, 일단은 Corrupt Wood까지는 올라갔네요. 자, 그리고 아직까지 오크파이터 많이 살아남아있고, 자, peasant 잡히기 시작합니다. 자, peasant 아직 안 잡혔어요. 자, 뚝배기 깔고 있는데, 자, peasant.
Peasant 못 잡나요? 자, 러슬런트 일단 나왔고요. 야, 지금 peasant가 하나도 안 잡혔어요. 야, 이거를 peasant가 하나도 안 잡히면서, 예, 러시 막아낸 칸나칸나 휴먼입니다. 아, 수비력 대단하네요. 지금 체력 6 남고, 야, 체력 6 남기고 지금 몇 마리가 살아남은 건가요? 구사일생이네요, 완전. 자, 이렇게 되면 다시 주도권. 자, 일단 한 마리 어떻게 어떻게 잡았긴 했는데, 자, 거의 피해 못 줬죠. 자, 이제는 영러시 가고 있는, 예, 칸나칸나 휴먼입니다. 자, 일단 그래서 스파이더 타워 부랴부랴 찍고 있고, 자, 로리아나는 일단 60% 정도 완료됐습니다. 뭐 그래도 스파이더 타워가 두 개나 있기 때문에 무난히 막힐 것 같긴 해요. 병력이 원체 없어서. 네, 오히려 이제 스파이더 타워 한 개 있는 거랑 두 개 있는 거랑 또 틀리죠. 거기다가 지금 타란툴라 타워 업그레이드 하고 있는데, 자, 이거 좀 타이밍 좋게 좀 버텨줘야 될 텐데요. 네, 버티긴 가능하겠네요. 자, 이제 쏘기 시작했죠. 타란툴라 타워 완성되면서 들어가는 거 힘들고요. 자, 로리아나까지 나오면서 다시 한번 러시 가겠네요. 영러시. 자, 멀티가 켜가지고. 자, 영러시 가고 있는 꼬고루 암흑동맹. 꼬고루님 굉장히 탄탄하네요. 자, 공일업 찍어줬고요. 다크 엘프, 사거리 업그레이드 해주고 있습니다. 자, 칸나칸나 휴먼 앞마당 러시, 아니 앞마당 멀티 가고 있고요. 그죠. Ancient Candle 올라가고 있는 꼬고루 암흑동맹입니다. 자, 가드 포스트 올리고 있는 칸나칸나 일단은 수비를 해야겠죠. 네, 하지만 꼬고루도 마찬가지로 뒤이어서 앞마당 멀티 따라갑니다. 가드 포스트, 예, 지어진 거 확인했고요. 병력 일단 확인했습니다. Ancient Candle까지는 올라갔고요. 02업 찍을 수 있죠. 자, 어디 한번 보죠. 템플 오브 아모스도 완성한 칸나칸나 휴먼입니다. 자, 경기는 다시 소강상태 양선수 앞마당 멀티 완성했고요. 자, Spore Plant 짓고 있는 꼬고루 암흑동맹입니다. 자, drop이 예상되는데 일단 한번 지켜보도록 하죠. 자, 그리고 압살게이트 올라가고 있고요.
팜에다가 팜 짓고 있는 칸나. 자, 일단 blacksmith에서 방위력 찍어주고 셀린 40% 정도 완료됐네요. 자, barracks 하나 더 늘려주고 있고요. 아직까지는 이제 생산 인프라 구축에 여념이 없는 양 선수고요. 아, 원온리 포탈에서 일단 lich 뽑고 있고요. 네, 지금 dirigible 뽑고 있죠. drop 이거 생각 대신 lich drop 아니면 다크 엘프나 뭐 오크파이터 drop이겠죠. 자, 한번 보죠. 자, 드워프 포지에서 불화살 업그레이드 해주고 있고요. 자, barracks 4개까지 늘려주고 있는 칸나칸나 휴먼입니다. 자, 보죠. 집이라서요? 괜찮습니다. 자, 그리고 Black Plague 개발하는 거 보니까, 네, 지금 peasant에다가 Black Plague 쓰려고 하는 모양새인 것 같습니다. 자, 일단 lich dirigible에다 세웠고요. 자, 이거 혼돈의 양상, 역병 지금 창궐할 것 같습니다. 자, 한번 보죠. 자, 오크파이터까지 태웠고요. 자, 이렇게 되면 drop이 굉장히 치명적일 수밖에 없는데, 자, 때마침. 네, 때마침 지금 러시가고 있는 칸나칸나 휴먼이에요. 자, dirigible 위치가 좀 안 좋은데요. 자, 일단은. 자, 다행히 그냥 지나갔고요. 하필 왜 여기로 가죠? 네, 자, 일단은, 자, 병력 내려온 거 일단 확인했고요. 자, 꼬고루 준비해야죠. 일단은 빼줍니다. 자, 앞에 아무것도 없기 때문에. 네. 자, dirigible 빨리 가야죠, 일단. 자, 일단 러시 가고 있는 칸나칸나 휴먼. 자, fortress 때려주고 있고요. 자, 일단 로리아나 위치가 좀 안 좋네요. 자, dirigible 가고 있고요. 싸워주고 있는데, 자, 몸슬랩까지 나와주고 있는 열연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로리아나 너무 앞에 있어요. 잘 빼줘야 됩니다. 자, 로리아나! 로리아나! 자, 로리아나 죽었고요. 일단 로리아나 잡혔습니다. 자, 그런데 뒤이어서 러슬런트! 야, 러슬런트까지 잡았어요. 자, 그리고요, Black Plague, 자, 오크파이터 내려줬고요. 자, lich는 아직 안 내렸죠. 자, 일단 이거 막아내면, 자, 일단은 한번 보죠. 자, dirigible 내려주고 있고요. 여기 난전 일어나는 상태에서, 자, dirigible 내려야죠. 자, 여기 컨트롤 하느라 지금 정신이 없는 것 같아요. 자, Black Plague 들어가고 있습니다. 자, Black Plague 계속해서 감염 들어가고 있는데, 아, 지금 Black Plague 잘 안 들어가고 있어요. 예, 유닛이 별로 없어가지고 Black Plague가 생각만큼 잘 안 들어갔습니다.
네, 지금 Black Plague가 잘 안 들어갔어요. 예. 자, 그러나 여기 앞마당 거의 다 쓸어줬고요. 자, 일단 여기 또 꼬고루는 막았어요. 일단 분명한 거는 오크파이터로 앞마당 충분히 피해 완벽하게 줬고요. 여기는 이제 일꾼이 너무 없어가지고 Black Plague가 잘 안 먹힌 모습입니다. 자, 서로가 주거니 받거니 하고 있지만 약간 칸나칸나가 좀 더 피해가 있지 않았나 그렇게 예상이 되어지고 있고요. 트위스트 맨션까지는 올라갔네요. 자, 영웅테크까지 완벽하게 올라간 꼬고루 암흑동맹 영웅테크까지 완벽하게 올라갔어요. 자, 그리고 2차 러시 올라가고 있는 칸나칸나 휴먼입니다. 자, 아처가 대규모 병력이에요. 굉장히 받기 버거워 보이는데, 자, 셀렌까지 일단 살아있기 때문에 굉장히 버거워 보이죠. 롤이 하나 죽어서. 자, 불화살까지 켜져 있고요. 자, 싸워주고 있는데요. 자, cleric이 힐 넣어주고 있고요. 아, 어렵죠. 이 정도면 좀 어렵죠. 아, 리치나 뭐, 예, 뱀파이어라도 있어야 하는데 아무것도 없죠. 자, 일단 앞마당 내어주고 갔습니다. 일단 이거 막아줬으면 꼬고루가 유리했을 뻔한데, 자, 뚝심있게 밀어내면서 칸나칸나가 앞마당 멀티 결국엔 깨부시는 분위기인 것 같습니다. 야, 지금 앞마당 멀티 깼고요. 칸나 굉장히 좋아요. 자, 타란툴라 타워 깨주고 있는 셀린. 셀린이 정말 큰 압박이죠. 네, 이렇게 되면, 아, 리히터 지금 찍고 있죠. 자, 본드래곤도 찍고 있고요. 본드래곤의 퓨리 블래스트가 대박 나면 이거 밀어낼 수 있습니다. 좀만 참아야 돼요. 네, 참는 거밖에 없어요, 답이. 일단 병력이 너무 비등비등해서 싸우는 거 버겁고요. 자, 본드래곤이나 리히터 나올 때까지는 좀 참아줘야 됩니다. 자, 그런데 시간을 줄지 모르겠어요. 자, 본드래곤, 본야드부터 1.4 하겠죠? 자, 본야드 지금 털리고 있고요. 자, 싸우고 있는데, 자, 이거 오히려 본야드가 몸빵 치면서, 자, 아처가 죽어나고 있습니다. 자, 이거 놈슬래브까지 나와줘야 되는데, 아, 지금 본야드, 지금 본드래곤 나오기 전에, 아, 이거 지금 취소될 것 같은데요. 아, 본야드 결국 지켜내지 못하면서 취소했고요. 그나마 다행인 거는 안쪽 깊숙하게 unholy portal이 있다는 거. 자, 이제는 놈슬래브, 자, 다크엘프까지 나와주는 모습입니다. 꼬고루 굉장히 위기인데요. 아, 놈슬래브 굉장히 타격이 심하네요. 이렇게 되면 본진의 Black Plague까지 쓴 거까지 좀 이제, 예, 본전 환전했죠. 칸나칸나. 예, 본전 환전했습니다. 자, 후속 병력까지 오고 있는 칸나칸나 휴먼 굉장히 좋아요. 어려워요. 굉장히 어렵습니다. 자, 리히터 아직까지 80% 남아있고요. 자, 지금 칸나칸나 휴먼이 지금 빠르게 회복하고 있죠.
아, 이거 진짜 cleric의 극혐입니다, 진짜. 자, 일단 아처는 어떻게 어떻게 잘라주고 있는데, 셀린이, 야, 셀린이 벌써 레벨이 14예요. 자, 놈슬레이브까지 나와주고 있는데요. 꼬고루 굉장히 어려운데 리터 하나만 바라보고 지금 GG 안 치고 있죠. Cleric까지 잡았고요. 야, 지금 놈슬레이브가 두 마리밖에 안 남았어요. 아, 굉장히 처절하네요. 자, 이제는 영웅 가지고 자, 뚝배기 러시 해야 될 텐데 아처가 굉장히 많아요. 글쎄요, 이거 털어줄 수 있을까요? 꼬고루 마지막 러시일 것 같습니다. 자, 올라가고 있는 꼬고루 암흑동맹이고요. 자, 리터가 과연, 예, 저 병력, 저 대규모 병력을 막아낼 수 있을지 한번 보죠. 자, 일단 셀린부터 자, 끊어냈고요. 자, 셀린 잘 끊어냈습니다. 불행중 다행이고요. 자, 싸대기 공격, 싸대기, 싸대기. 자, 죽지 않는 박쥐인데요. 야, 지금, 야, 거의 한 부대가량의 아처를 지금 때려잡고 있죠. 야, 이거 경기 역전 나가나요? 이거를? 가드포스 부랴부랴 짓고 있는 칸나. 아, 좀 늦은 감이 없잖아 있는데. 자, 싸대기 공격 계속 이어나가고 있고, 무시하고 지금 본진 들어가고 있는 리터입니다. 자, 지금 포탈 오벨러 찾고 있어요, 리터. 야, 이거 지금 본진 턱이 오히려 역으로 지금 영웅 한 마리로 개 털고 있어요, 지금. 에, 이제 본진 아무것도 없다는 거 확인했죠. 네, 저 같으면 이제 팜부터 때릴 텐데, 자, 일단 barracks부터 때리고 있네요. 자, 그러나 박쥐가 많이 줄어든 느낌인데 아직까지는 강력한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야, 리터가 어마어마하네요. 야, 이거 다 이긴 경기를 리터 한 마리에 지금 개 털리고 있죠. 아, 정말 힘듭니다. 역시 킹덤언더파이어. 예, 영웅이 있어서 역전이 이렇게 가능하다는 거. 스타크래프트와는 다른 묘미가 있죠. 예. 야, 굉장히 아쉬울 것 같아요. 칸나도 굉장히 잘 싸워줬지만, 야, 영웅 한 마리에, 예, 힘을 못 쓰고 있는, 그런데, 저, 잠시만요. 예, 지금 박쥐가 4마리나 있죠? 아, 다시 한번 박쥐 소환해주면서 박쥐가 늘어났죠. 네. 아, 굉장히 아쉬울 거예요. 칸나칸나 휴먼. 네, GG마저 못 치고 있죠, 지금. 아, 굉장히 아쉬울 것 같네요. 자, 놈슬레이버 굉장히 다시 많이 보충되었고요. 자, 칸나는, 예, 요쪽에다가 또 멀티를 까고 있네요. 굉장히 아쉬울 거예요, 칸나칸나 휴먼. GG를 지금 쉽게 못 치고 있어요.
자, 본진 거의 다 털렸네요. 주요 건물 다 터졌고요. 자, 이제 로드 캐슬밖에 안 남아있는 칸나칸나 휴먼입니다. 아, 꼬고루. 야, 리터를 굉장히 빨리 뽑아가지고 그래도 어떻게 구사일생으로, 예, 구사일생으로 역전까지 굉장히 멋진 경기 보여주고 있는 양 선수입니다. 자, 털리고 있는 리터. 칸나칸나님 화장실 가셨나요? 왜 지질 안 치죠? 아, 자, 잠시만요. 자, 일단은요. 자, 칸나칸나 휴먼도 일단은 Portal of Valor 일단 지어놨습니다. 큐리아 찍었고요. 자, 이거 경기 좀 재밌게 돌아가는 것 같습니다. 네. 자, 일단 큐리안까지 안 들켜야 되는데 아직까지 오크파이터가 Portal of Valor 아직 못 찾아냈죠, 지금. 이거는 거의 방풀 아니면 찾아낼 수가 없습니다. 자, 일단 본진 리터 혼자 다 쓸어냈고요. 왜 포기를 안 할지 생각할 거예요, 꼬고루. 아직 경기 안 끝났습니다. 자, 큐리안 나오면 또 모르겠네요. 자, 일단 한번 지켜보도록 하죠. 자, 오크파이터 올라가서 앞마당 털기 시도할 것 같은데, 자, 일단 트레이닝 그라운드가 없어서 아처 지금 못 뽑는 상태이고, 자, 여기 barracks 지은 거 찾아냈죠. 자, 과연 큐리안 나올 수 있을까요? 세상 빛을 볼 수 있을지 지켜보도록 하죠. 이거 큐리안 나오면 또 모를 것 같아요. 리터가 안 움직이는 거 좀 이상하네요. 빨리빨리 털어내야 될 텐데. 네. 자, 앞살 게이트에서 아포칼립스 업그레이드 결국에 해주고 있고요. 오크파이터 주구장창 뽑고 있는 꼬고루 암흑동맹입니다. 자, 일단은 4시 쪽에 barracks 지어진 거 파괴했고요. 자, 이제는 리터가 앞마당 멀티 올라가네요. 네, 버티기 들어가고 있지만, 아, 지금 이거 들켰네요. Portal of Valor 들켰고요. 아, 큐리아 못 나오나요? 큐리안 나오기 힘들 것 같은데요. 야, Portal of Valor 깨지면서 GG 나올 것 같네요. 이제는 GG. 자, 이렇게 해서 네, 꼬고루 암흑동맹 이번에도 칸나칸나 휴먼 상대로 승리하셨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